그해.
네?
원아웃 잡아놓고 바꾼다.
원아웃 잡아놓고 니퍼트로 바꾼다고?
아, 투아웃 잡아.
투아웃이요? 투아웃 잡아놓고 니퍼트 체인지. 끝.
알았어.
끝.
투아웃 던지고 니퍼트 원아웃만. 마지막 원아웃, 투아웃.
원아웃, 투아웃, 라스트 아웃.
원아웃. 호태 형, 주자 있는 게 좋아요?
1점만 딱 1점만 1점 1점 내기 한번 해보자. 어? 아니, 또 포기하지 말고 딱 해서 1점만 딱 한번 따내기 한번 해보자. 알겠지?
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자, 이제 정규 이닝 마지막이 될 수 있는 9회 초가 됐습니다. 그리고 몬스터즈의 수비 위치 3루에는 유태웅 선수가, 1루에는 이홍구 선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마운드는 여전히 신재영 선수입니다.
타자만.
고려대학교의 타순 1번 타순부터 시작됩니다. 선두 타자 오동훈. 초구 바깥쪽 멀리 갑니다.
오케이. 나가봐, 나가면 몰라. 출루하면 달라진다. 출루하면.
신재영 선수가 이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꼭 보여줘야 되고요.
여기 잘 막아야 돼, 여기.
스트라이크 필요한 신재영입니다. 카운트 볼투. 아, 근데 3볼인데요.
긴장감이 확 떨어져서 그래요.
네.
야, 또 집중해!
타자 볼넷은 안 되는데요.
3볼의 카운트. 이제는 어떤 공일지. 지금은 볼넷이네요.
아,
선두 타자에게 볼넷을 허용하는 신재영 선수입니다.
충분히 오늘 전력을 다해서 잘 던졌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네. 근데 이제 이 긴장감이 이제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신재영 선수의 역할은 오늘 충분히 잘했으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준비한 투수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네.
150 나오겠네, 오늘.
그럴 수도 있어. 마무리니까.
오랜만에.
이렇게 무사주자 1루. 아, 여기서 대타를 쓰네요. 고려대학교도 어찌됐건 간에 이렇게 무득점 패배는 원하는 바가 아니거든요.
안 되죠. 안 되죠.
이제 대타 한규혁 선수의 타석입니다.
여기서도 방심하면 안 됩니다.
집중해라, 집중해라.
공포 살아, 공포 살아!
집중해. 으쌰! 으쌰!
걷어냈습니다. 높게 떴어요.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한참을 떠있는 이 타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인다. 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우와 씨! 우와 씨!
잡아냅니다. 중견수 이택근.
아, 놀래라. 안 보여.
아, 이택근 코치의 선수죠.
아, 선수죠, 선수죠.
아, 모처럼 잡는 장면을 보니까 좀 반갑네요. 그죠?
네.
네.
아니야, 괜찮아요, 괜찮아. 오랜만에 나가서. 감독님 안 바꾸세요?
그게 돼야지. 투아웃.
투아웃 때 나간다고요?
이제 원아웃 주자는 1루. 이제 타석의 3번 타자 안재현 선수입니다.
병살 끝나면 아무 의미 없다 이거.
아, 병살 나오지 마라 진짜. 아니 그거 보러 오는 재미로 오는데.
몬스터즈의 니퍼트 과연 언제쯤 인사를 드릴 수 있을지.
팬들이 니퍼트 보러 많이 왔네.
그러니까.
아이샤!
빗맞았습니다. 파울입니다.
야야야. 땅굴 칠까봐 무섭다.
바깥쪽 떨어뜨리는데 참아냅니다.
아, 잘 참았네. 재영아, 더블 안 돼, 플라이 플라이.
직구 높게.
그래 그래, 직구 높게.
내야수 더블 안 돼. 콩투 쳐야 돼.
원아웃 주자 1루. 이제 카운트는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병살 안 돼.
주자는 스타트를 끊었고 타자는 타격합니다.
아, 안 돼.
야야야. 야야.
주자는 스타트를 끊었고 타자는 타격합니다.
안 돼, 안 돼, 홍구야, 홍구야.
주자는 스타트를 끊었고 타자는 타격합니다. 1루수 잡았습니다. 타자 주자 처리.
홍구야, 그렇지, 그렇지. 오, 아니, 너.
아,
나이스. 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김성근 감독이 마운드로 향하고 있습니다.
잘 던져. 나이스. 됐다. 됐습니다. 마지막에까지 열심히 해. 자기 보고 된다. 알았어?
신재영 선수 여기까지였습니다.
수고했다.